자, 여섯 점 뒤져 있는 KCC 이 쿼터에는 어떤 반전을 좀 보여줄 수 있을지요. 자, 이 쿼터 모비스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이대성 그리고 김종근 선수가 코트에서 시작을 하고요. 문태영 파고들면서 다소 빨랐습니다. 자, 발에 맞은 킵볼이 선언이 됐군요. 아이라 클라크 선수가 코트로 올라온 모비스인데요.
그렇죠. 지금 뭐 잠깐 출전을 모비스 입장에서는 이제 체력 관리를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하승진 선수가 반칙이 일 쿼터에 두 개였는데 이 쿼터에 전반의 반칙 관리를 얼마나 하면서 본인의 몫을 할 수 있을지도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건 좀 하승진 선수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굉장히 다르다는 얘기죠.
네.
지금도 보세요. 크라크 선수가 하승진 선수를 <laughs> 로우 포스트를 못 가게 파울로 뿐이 저지할 수뿐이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아이라 클라크 선수가 이 미터 삼 센티미터인데요. 이 둘이 서 있으면 <laughs> 아, 너무 왜소해 보입니다.
그렇죠.
자, 반칙으로밖에 하승진 선수의 골밑 진입을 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네.
계속되는 공격, 김효범, 윌커슨 반대편, 아, 턴오버가 나왔네요.
저런 건 윌커슨 선수가 급할 게 하나도 없단 말이죠.
네,
지금 뭐 김종근 선수는 굉장히 적은 선수가 더블 팀으로 오기 때문에 보고 한 타임 늦게, 늦게, 늦게 줘도 충분한 거죠.
그렇죠. 자, 이대성의 top에서 클라크의 스크린 받고 살짝 주고 올려놓는데요.
아,
림을 맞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본인이 다시 따냈고요.
아,
쏠 듯 하면서 주었는데 윌커슨이 일단은 뭐 문태영 선수 자리가 너무 좋지 않았어요.
그렇죠.
돌아 나가면서 송창용 딱 인앤아웃.
아, 들어갔다 나오네요.
거의 갔었는데 말이죠. 김태술이 하승진 살짝 주고 이어받습니다. 다시 한번 공과 상관없는 곳에서 반칙.
그렇죠. 지금 문태영 선수하고 mismatch가 됐, 됐단 말이죠. 그럼 뭐
네. 자, 이대성이 여기서 hesitation을 한번 했단 말이죠.
이제 이제 백, 예, 백패스하는 척하고 올라갔는데 요즘 이대성 선수가 득점이 굉장히 좀 안 되고 있었어.
네.
본인이 게임 타임이 좀 적기 때문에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근데 부상 후에 지금 그 부상 후에 후유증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모비스의 작전 타임입니다. 코트에 나가 있는 구세범 아나운서 나와주시죠.
네, 이번에는 모비스의 맏형 양동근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양동근 선수의, 양동근 선수는 오늘 경기장에 들어서자마자 김태술 선수를 찾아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었습니다. 두 선수 무슨 이야기를 나눴냐고 물어봤더니 양동근 선수가 최근 농구를 잘 못하기 때문에 김태술 선수에게 기 좀 나눠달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말이 나온 김에 양동근 선수에게 최근 두 경기에서 부진했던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양동근 선수는 농구를 잘 못했는데 무슨 이유가 더 필요하겠냐며 오늘 경기로 입증해 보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동근 선수가 생각하는 좋은 농구 선수는 슬럼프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선수라고 합니다. 자신도 늘 좋은 농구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는 만큼 오늘 경기에서 부진을 털고 일어나는 모습 꼭 보여주겠다고 했으니까요. 양동근 선수의 활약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양동근 선수가 겸손이 지나치네요. 못함, 양동근 선수가 못하면 누가 잘하는 선수입니까?
<laughs> 아, 방정식이 나왔네. 승리세는 뭐 십이 점 팔, 그 어시스트가 오 점 팔에서 삼 점 오로 줄지 않습니까?
네.
뭐 이런 게 조금 뭐 이길 때하고 질 때하고 다른 점이 보이네요.
그러니까 네.
근데 문제는 흔히 이제 슈터들은 슬럼프가 좀 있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 성공률이 좀 떨어지고 올라오는데 사실 리딩 가드들은 슬럼프가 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득점을 주로 하는 선수가 아니란 말이죠.
네. 그렇죠. 뭐 양동근 선수 하면은 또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공격형 일 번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예. 근데 뭐 워낙 뭐, 뭐 성실하고 좋은 선수니까 그런 게 없이 잘 극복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경기 전에 김태술 선수한테 야, 나 이렇게 해가지고 농구하겠니? <laughs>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워낙 서로 친하니까 그런 얘기 주고받죠.
그렇죠. 자, 지금 케이씨씨는 김지후 선수가 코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김지후 선수가 살아날 때는 케이씨씨가 이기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죠.
무섭죠? 네.
자, 지역방어 바꿨어요. 그럼 지역방어 바꿀 때는 이제 김지후 선수가 살아날 수 있단 말이죠. 아, 저건, 아!
안쪽 넣어주고요. 하지만 반칙이 선언이 됐군요.
저런 건 말이죠. 하승진 선수가 급하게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반타임만 죽여도 충분히 늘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되면 또 득점 인정 반칙까지 얻어내는 거고요.
그렇죠. 급하, 저 골밑에서는 크락 선수가 block shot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네. 하승진의 자유투.
왜냐하면 크락, 크락 선수는 골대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됩니다.
그렇죠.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어, 오늘 뭐 하승진 선수 두 개 다 들어갔어요.
하승진 선수가 이번 시즌 어, 군 제대 이후에 확실히 자유투가 지금 좋아진 모습이에요.
저 본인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겠죠.
네. 자, 오늘 팔 득점, 자유투 두 개를 모두 세 개째 성공.
아, 좋아요.
자, 점수는 넉 점 차. 클라크, 하승진 높습니다. 반칙이 선언이 됐군요. 자, 일단 다행인 건 윌커슨의 반칙으로 선언이 됐다는 거고요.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말이죠. 자, 네.
조금 미스매치가 됐어요. 케이씨 입장에 지금, 지금 계속 그 얘기를 하는데 그걸 얘기를 하면 뭡니까 지금은.
그렇죠.
<laughs>
자, 지금 윌커슨 선수가 계속해서 허재 감독에게 좀 아쉬운 거 불만을 좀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경기 중에 이게 길어지면 전혀 뭐 도움되는 게 없죠.
그렇죠. 이제 본인이 밖에서 보는 감독이 더 정확히 볼 수 있단 말이죠.
네. 자, 클라크의 자유투 두 개 모두 성공을 시킵니다.
근데 왕왕 저런 외국인 선수 때문에 이제 감독이 당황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 저, 저도 옛날에 그 단테 존스랜 선수 있지 않습니까?
하승진에게 넣어주는 과정 킥볼. 아, 에스비에스 시절에요.
예. 이 선수는 그 국내 선수가 자기한테 볼을 안 주면 나한테 항의를 해요.
네.
<laughs>
<laughs> 아, 그때 당시에 이제 에스비에스가 십오 연승을 기록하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던 기억이 나는군요.
그렇죠.
정희재, 윌커슨 더블팀에서 반칙 문태영 선수가 쳐냈습니다.
지금 김지후 선수가 지금 overload 하는데 overload가 좀 잘못돼 있어요. 근데 김지후 선수는 볼하고 엇박자로 움직이면은 찬스를 안 난다는 거죠.
네.
슈터는 항상 빈자리를 노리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이사이 공략을.
다시 한번 김지후가 김태술, 김지후, 김태술. 공격 제한 시간 오 초, 사 초. 이제는 올라가야 될 시점이죠.
아, 좋아요.
아, 패스 연결 좋았습니다.
네.
자, 정희재 선수가 아주 좋은 아, good 패스를 하나 해주었네요.
네, 어, 어시스트를 하나 했죠.
점수 차이는 넉 점 차입니다. 양동근. 자, 여기서 볼다툼 경합 과정에서 정희재 선수의 반칙에서 선언을 하는군요.
그렇죠.
자, 여기서 정희재 선수가 수비 세 명 사이에서 잘 내줬습니다.
크락 선수가 help 나오니까 당연히 윌킨스 선수가 비었죠. 잘 찔러줬네요.
자, 이런 게 바로 시야인데요.
그렇죠. 자,
함지훈 짧습니다. 하승진의 리바운드. 아, 약간 험블이 나왔었는데 처리를 했고요. 김지후 올라갑니다. 김지후 석점.
그렇죠. 네.
자, 케이씨씨에서 원하던 공격이 바로 이거죠.
그렇죠. 이제 김지후 선수의 첫 슛을 손맛을 봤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리딩 가드 좀 살려줘야 될 겁니다, 아마.
자, 하지만 조용히 함지훈이 또 응수를 했습니다. 자, 이게 바로 함지훈 선수의 무서움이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김태술이 돌아 나오는 김지후를 본다고 봤는데,
지금도 김지후 선수가 그쪽에 이쪽에서 돌아갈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센터가 어, 이쪽에 있으니까 지역 방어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그 스크린을 해줬지 않습니까?
네.
코너에서 찬스가 날 수가 있었는데 말이죠.
자, 사이드에서 그대로 받는 게 더 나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자, 양동근.
아하.
자, 수비를 놓치자 김태술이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네, 이거 뭐 잘 끊었다고 말씀할 수 있네요.
네. 자, 지금 허재 감독은 지금 방금 지적해주신 이 위치를 찾아 들어가는 과정에 대한 아쉬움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걸 이제 김지후 선수는 알아야 되는데 깜빡깜빡 하는 것 같아요.
네.
함지훈이 과감히 올라가면서 득점 인정 반칙.
저런 김지후 선수 아까도 얘기했지만 파울을 끊으려면 제대로 끊든가 아니면 놔두든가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자, 허재 감독이 지금 계속해서 좋은 경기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스코어에서 계속 <laughs> 이득을 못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김지후 선수의 반칙이 조금 애매하긴 했어요. 뭐 물론 지금 이제 이번 시즌 일 라운드 사 순위 신인이고 앞으로 훨씬 더 발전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선수입니다만은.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이게 내가 파울을 할 때냐 안 할 때를 지금 프로 선수는 본인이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네. 정희재, 김태술, 김지후 안쪽 잘 찔러줬는데요. 계속해서 케이씨씨의 공격권 선언이 됐습니다. 자, 지금 모비스 선수들은 상당히 좀 아쉬움을 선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유재학 감독 역시
<laughs>
자, 지금 윌커슨이 맞고 나갔다는 지금 그런 얘기인데요. 자, 공은 케이씨씨의 공격권이 선언이 됐습니다. 김태술 내주고 올라가는데요. 들어가지 않죠. 리바운드 윌커슨.
아, 좋아요.
본인이 마무리.
네.
아, 공격 리바운드 모처럼 제대로 올라갔습니다.
저런 공격 리바운드는 쉬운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전준범 함지훈에게 양동근 스크린 받고 바운드 패스 함지훈.
아, 좋아하는 자리죠.
그렇죠.
아, 함지훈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이제 백보드를 이용하는 저런 사십오 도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지 없습니다. 네. 자, 이 쿼터는 모비스의 공격을 함지훈이 이끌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태술, 정희재, 김지후 올라가는데요. 짧아요.
아이고, 패스인가요? 아, 이게 어, 패스를
자, 너무나도 쉽게 문태영 two-hand 덩크 마무리.
이게 저런 거는 말이죠. 나가면서 수비 발을 맞춘다든가 이런 게 굉장히 필요로 할 수 있는 그런 대목이었단 말이죠.
네. 억지로 살려봤자 이미 뭐 너무 수비벽이 두텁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이게 거저 이 점을 상납을 하는 경우란 말이죠. 근데 지금도 김지후 선수가 사이사이 공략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문태영 선수가 나오면 주고 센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요.
네. 네. 자, 김지후 선수가 석점 한 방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의 플레이가 약간은 좀 아직은 신인스러웠다.
그렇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케이씨씨의 작전 타임. 어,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지금 경기 내용이 계속 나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점수 차이가 여덟 점까지 벌어졌단 말이죠.
지금 상대의 지역방을 효과적으로 못 가고 있다는 얘기죠.
아, 포스트 볼이 들어가야 때리 깨지지.
허재 감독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바깥으로 쓰면 그게 깨지겠냐고. 너도 올라왔을 때 디펜스를 등을 지고 잡아야지.
왜 하라는 대로 안 하고 니네 맘대로 하냐고.
네. 어, 김동훈 위원께서 지적해 주신 뭐 무조건 슛을 쏜다고 지역 방어가 깨지냐, 지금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허재 감독이 하셨어요.
이제 지역방 이제 볼이 안으로 들어갔다 나오는 볼 갖고 밖에서는 던져야 되고요.
네.
또 어, 이제 수비가 이게 사이드 쪽에 두 명이면 공격을 셋에서 overload 시키는 방법이 있고 이런 방법이 있는데 분명히 연습을 충분히 하고 나왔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허재 감독이 왜 시킨 대로 안 하냐 이런 얘기는 뭐 분명히 많은 연습을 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안 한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허재 감독의 작전 지시와 꾸지람을 함께 들었는데 이 작전 타임 이후 첫 번째 공격 과연 성공시킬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overload 됐어요 지금.
김태술. 자, 안쪽 넣어주는 과정, 어, 위태위태했는데요.
저, 저 김지우 선수 비었는데 못 봐주네요.
그렇네요. 아, 하지만 하승진이 마무리.
좋아요. 예.
이게 바로 하승진의 위력이죠.
그렇죠.
이번에도 수비 하나 성공.
아,
아, 이게 뭔가요? 이건 상당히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좀 뼈아픈 실책인데요.
저런 건 이제 서로 이제 예, 콜을 해야 됩니다.
콜을 좀 해줘야 되는데 말이죠.
쌤이라든가 야, 내 볼이야 먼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저건 나쁜 건 아닙니다. 예.
네, 물론 뭐 두 선수 모두 아주 의욕적으로 리바운드에 가담을 한 건 좋았는데, 아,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좀 추격할 수 있는 입장에서 함지훈이 또 여기서 찬물 끼얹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지금 그 자리에서 계속 함지훈 선수 득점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그 이제 하승진 선수가 그걸 알아야 될 게 함지훈 선수가 어디서 득점을 하다는 건 빨리 파악을 해야죠.
자, 김재우가 안쪽 하승진 잘 넣어줬습니다.
아, 좋아요.
그렇죠.
네.
좋은 패스, 좋은 득점. 자, 역시 그렇지만 하승진 선수가 아무래도 발이 느리다 보니까 모비스의 함지훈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이제 팀 파울인데 말이죠.
네. 굳이 지금 불필요한 반칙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팀 파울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자유투를 헌납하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어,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천성열 코치가 급히 지금 선수들을 불러서, 자, 지금 정희재 선수의 반칙이죠. 이번 반칙은 좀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아쉽고 모비스 입장에서는 쉬운 득점이 가능한 찬스고요.
지금 손해를 봤죠. 뭐 농구라는 게 사, 사실 저, 저런 신체 접촉은 있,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이제 볼을 가진 것도 아니고 볼을 안 갖고 움직이는 거였단 말이죠. 근데 지금 아까운 거는 이제 상대가 이제 팀 파울이었다는 얘기죠.
문태영의 첫 번째 자유투 성공. 네. 자, 자유투 두 번째.
이 구 좀 짧았습니다. 윌커슨의 리바운드. 점수 차이는 일곱 점 차.
자, 저렇게 이제 저거거든요.
정희재 열렸어요. 김지우 들어가는군요. 자, 김지우가 본인이 왜 슈터인지를 좀 보여줍니다.
그렇죠. 저렇게 overload 하면서 찬스가 나는 찬스가 있습니다.
네.
볼 사이드로요.
자, 이렇게 석점이 들어가면 모비스도 지역방어를 고수하기가 쉽지 않고요.
그렇죠.
자, 라틀리프를 다시 꺼내든 유재학 감독. 함지훈 상당히 먼 거리. 함지훈, 함지훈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문태영의 공격 리바운드 득점.
아, 아, 오늘 이상하게 저 모비스는 좀 운이 좀 따르고 케이씨는 그렇게 도는 볼은 모비스는 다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케이씨 돌아 나오고 있고요.
물론 이제 문태영 선수가 워낙 또 스냅이 좋다는 얘기일 수 있고요.
그렇죠.
안쪽 아 패스 들어가는 과정 반칙이 선언이 됐군요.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좀 행운이 따른 반칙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저런 패스는 하승진 선수가 움직이면서 잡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자, 이제 모비스도 팀 반칙에 들어갔기 때문에 하승진 선수가 자유투를 얻겠습니다.
지금까지 뭐 하승진 선수 다, 다 늦었는데 말이죠.
자, 이미 십삼 득점 지금 자기 몫을 충분히 하고 있어요.
어유, 그럼요.
자유투 일 구 들어가네요.
아,
아, 오늘 하승진 선수 자유투 좋은데요.
좋아요. 지금까지는 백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서 문태영 선수가 오펜스 리바운드도 잘해주었고.
<laughs> 들어, 나가려고도 들어오네요.
네. 자유투 이 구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 쿼터 남은 시간은 사 분 안쪽 문태영.
이제 문태영 선수는 파울을 유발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자, 쉬운 자유투 득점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자, 정희재가 쳐냈습니다. 역졸 밖으로 나가면서 계속되는 모비스의 공격. 점수 차이는 다섯 점 차. 함지훈, 하승진을 앞에 두고 스크린 받죠? 파고들면서 바운드 패스 양동근. 아, 패스 연결 좋습니다. 라틀리프 하지만 공을 놓칩니다.
아, 좋아요.
자, 윌커스 파고들면서 속공 연결 짓지 못하네요.
아, 저건 속공 연결했어야 되는데 말이죠.
정희재, 김지우 돌아 나오면서 김태술을 봅니다. 다시 한번 한 번 더 빠른 패스 페이크 제쳐놓고 두 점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하승진이 노, 높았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어, 좋아. 아, 저게 이제 하승진의 유력이죠.
자, 반칙을 또 이끌어냈네요.
네. 조금 아까처럼 이렇게 사이사이 공략을 하면 분명히 김지우 찬스가, 김지우 선수 찬스가 난다는 얘기죠.
네. 자, 지금 김동광 위원께서 지적해 주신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라 이런 게 하나 나왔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볼이 안으로 들어갔다 외곽으로 나올 때도 찬스가 난단 말이죠. 왜냐하면 볼이 안으로 들어갔을 때 수비가 좁혀진다는 얘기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럴 때 이제 외곽 찬스가 나죠.
자, 하승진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 하승진 선수를 뭐 반칙으로 끊기도 쉽지가 않겠어요.
어, 이거 피곤해지는 거죠. 뭐 일단 자유투 득점이 쉬워진다.
네.
그러면 하승진 선수의 위력은 배가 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두 개 모두 성공.
아하.
자, 이렇게 되자 점수가 다시 석점까지 추격합니다.
그렇죠.
자, 역시 이럴 때 모비스는 또 양동근 선수가 하나 해줘야 되는데요.
지금은 뭐 이 쿼터에는 함지훈 선수 득점 위주로 좀 가고 있단 말이죠. 근데 라틀리프 선수도 조금 침묵하고 있고요.
그렇죠. 함지훈, 양동근 이어받습니다. 함지훈의 스크린. 본인이 올라가는데요. 그렇죠.
아, 좋아요.
이게 양동근이죠.
아,
아, 팀이 어려울 땐 역시 양동근이 하네요.
허일후 씨 얘기를 들은 모양이에요.
네.
네. 이제 듬직하죠. 그래도.
아, 역시 뭐 에이스가 어떤 건가 확실히 보여줍니다.
그렇죠.
사십이 대 삼십칠, 다섯 점 차. 자, 김지후, 김태술, 안쪽 윌커슨 올라가죠.
자, 열렸죠?
윌커슨 방향이 맞지 않았습니다.
조금 급했어요.
네. 자, 다섯 점 차. 오늘 여덟 점 차가 가장 지금 많이 벌어진 점수 차였고 상당히 비슷하게 가는데 양동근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승진의 리바운드.
아, 뭐 하승진 선수 든든하죠, 가운데가.
네. 역시 하승진이 있을 때 케이씨씨와 없을 때 케이씨씨는 완전히 다른 팀입니다.
아, 전혀 다르죠.
아, 여기서 양동근의 스틸 마무리 빠릅니다.
이제 정희재 선수가 알아야 될 건요, 볼 처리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어떤 멀미를 제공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점수 차이가 다시 일곱 점 차가 됐습니다. 김태술, 정희재, 다시 김태술. 대각선 갈라주는데요. 안쪽 윌커슨 넣어주죠. 수비 두 명 사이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
파울 나왔죠? 예.
자, 라틀리프 선수의 반칙이 선언이 됐는데요.
아하.
자, 여기서
아주 그 사이로 손을 넣어서 인터셉트를 하네요.
정말 양동근 선수 빠릅니다.
아, 빠르죠.
자, 하지만 윌커슨이 자유투를 얻어내면서 추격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자, 현재 문태영 선수가 반칙이 셋, 라틀리프가 둘이거든요. 윌커슨의 자유투 들어갑니다. 자, 오늘 윌커슨 선수가 뭐 석점 포함해서 득점을 올려주고는 있습니다만 본인의 지금 뭐 제 몫을 다하고 있다 보기에는 약간 좀 부진한 모습이에요.
그렇죠. 예, 매끄럽게, 매끄러운 걸 못 보여주고 있어요. 조금 좀 둔탁을 하죠.
네.
근데 이제 저렇게 이제 자유투 득점을 하면서 좋아질 수 있는 게 이제 어, 외국인 선수란 말이죠.
네.
자, 모비스는 김효범 선수가 다시 나왔고요. 정희재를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모비스는 송창용 선수. 오늘 석점을 하나 기록하고 있는 송창용.
최근 송창용 선수 굉장히 좋아요.
네. 사실 전준범 선수도 한 방이 있고요. 양
그동안 그 함지훈 선수 득점이 안 될 때 송창용 선수가 풀어줬다는 얘기죠.
전준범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이번엔 전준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오면 던진다. 저는 이제 슈팅하는 걸 보시면은 준비를 하고 있는 거하고 준비 안 하고 있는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작정하고 올라갔거든요.
네.
자, 석점이 들어가면서 점차는 다시 여덟 점 차입니다. 김태술 바운드 패스 윌커슨 빠르게 내주고 김효범.
저렇게 이제 안에 들어갔다 나와야 된단 말이죠.
네. 자, 김효범이 맞불을 놔보려 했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함지훈, 전준범. 아, 이번에 약간 공을 더듬었어요. 김태술. 아, 하승진이 끝까지 몸을 날려봤습니다만 살려내지 못했고.
아유,
자, 괜찮은 모습이지요.
저러다 다칠까봐 겁이 나네요.
네.
뭐 허슬 플레이 대단했습니다, 지금.
자, 하승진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해주면 뭐 팀의 사기는 당연히 올라가고요.
아, 그렇죠.
아, 여기서 김태술이 끝까지 살려보려 했는데.
저 사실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습니까? 저 몸에 이제 슬라이딩 안 되는 거는 팀에서 다른 선수들한테 어떤 조금 찌릿찌릿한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행동이었단 말이죠.
네. 네. 자, 전반 종료가 이제 일 분 안쪽입니다. 모비스의 작전 타임인데요. 자, 현재 사십칠 대 삼십구, 여덟 점 차. 아, 지금 뭐 케이씨씨가 따라갈 듯 따라갈 듯 따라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 상대의 그, 어, 지역 방어를 효과적으로 좀 못 깨고 있단 말이죠.
네.
예를 들어 슈타를 놓고 슈타를 어떻게 하면 찬스를 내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슈타는 슈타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고 센터는 센터 나름대로 슈타를 위해서 어떤 스크린을 걸어줘야 되는데 못 걸어주고 있다는 얘기죠.
네. 자, 유재학 감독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너 누가 맡아 지금? 승진이가 맞지? 너 여기 서 있어. 사 번, 오 번, 일 번. 여기 저 준범이가 나가고 이 번 이렇게 해서 리한테 스크, 리한테 리, 리 주라고.
제이비 창용.
주고 네가 바로 와서 스크린 걸어. 여기 여기 리, 여기. 너 그리고 스크린 걸고 빠져서 네가 슛 보라고. 양쪽 다 이렇게 보라고. 그렇지. 네가 준범이 스크린 걸라고. 어? 그러고 나서 올라 일로 오라고. 어.
내가 보기에는 뭐 양동근 선수의 슈팅을 하게끔 만든 것 같은데요.
네, 유재학 감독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스크린을 활용한
네.
에프엠 할 때 외곽 보고 해, 외곽.
공격법, 공격법을 얘기해 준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현재 모비스에는 석점을 쏠 수 있는 선수가 양동근, 송창용 그리고 전준범까지 세 명의 석점 가능 자원이 있고요.
뭐 다 던질 수 있는 선수란 말이죠.
그렇죠.
예.
함지훈 선수도 가능하죠.
예.
자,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하승진 선수.
어휴, 이렇게 보니까 좀 무서운데요.
작전 타임. <laughs> 아, 또 안면 마스크를 지금 벗고 나왔어요, 지금.
어, 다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 저 마스크가.
아무래도 또 땀도 많이 차고요.
네.
오늘 십육 득점을 하승진 선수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양동근 전준범에게.
자, 스크린을 하라고 그랬죠.
자, 라틀리프, 전준범, 양동근.
그리고 돌아와서 그렇죠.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들어는 갔습니다만 했는데 <laughs> 아, 시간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작전대로는 잘 됐는데 말이죠. 아, 아깝네요.
자, 유재학 감독 입장에서는 화를 낼 수도 없고 안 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뭐, 뭐, 일 초 차이 아니겠습니까?
네. 자, 케이씨씨의 반격, 김태술, 윌커슨에게 바운드 패스. 아, 여기서 또 볼을 잡지 못하면서 송창용, 그리고 뒤로 내주는데요.
아, 좋아요.
김태술 손이 빠릅니다. 윌커슨이 하승진 앞에 두고 쉽게 마무리. 아, 하승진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벽이 하나 앞에 있네요.
그렇죠.
자, 점차는 여섯 점 차. 자, 여기서 골 밑에서 하승진의 반칙.
자, 하승진 선수는 십일 초 남기고 파울할 필요가 없었죠. 그죠?
게다가 지금 본인의 반칙은 세 개가 돼버렸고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자유투까지 지금 주게 됐는데요. 아, 이번 하승진 선수의 반칙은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파울 하나 이상의 좀 아픔입니다.
글쎄요. 지금
자, 허재 감독이
그 장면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네.
말이죠. 지금 보는 게 어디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정상적인 이제 몸싸움인데 조금 심했다 이런 얘기죠.
네.
예.
하승진 선수가 아, 아 알았어요. <laughs> 지금 이제 이런 느낌이었는데. 자, 김태술 선수가 주심에게 가서 좀 설명을 좀 요청을 했고요.
근데 저거는요. 지금 하승진 선수의 손해 보는 게 하승진 선수가 워낙 키가 크니까 송 뭐야, 송창용 선수가 얼굴이 팔에 갈 수뿐이 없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키가 같았으면은 저런 저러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아, 송창용의 자유투 첫 번째 들어가질 않습니다. 하승진 선수 조금 전 보신 화면에서는 파울이 두 개였습니다만 이제 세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거는 안 한만 못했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렇죠. 네. 자유투 이 구 들어가면서 점수 차이는 일곱 점 차, 사십팔 대 사십일. 전반 남아있는 시간은 십일 점 오 초. 자, 전반 마무리를 케이씨씨가 어떻게 할까요? 김태술 두 명 앞에서 윌커슨 제쳐놓고 핑거 롤 성공.
줘야죠. 그렇죠? 좋아요. 아, 좋아요. 예.
자, 이 초 양동근이 멀리 전반 종료됩니다. 사십팔 대 사십삼, 다섯 점 차.